십계명은 기독교의 윤리의 핵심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하는가, 하나님 사랑, 이웃 사랑의 가장 기본이 놓아져 있는 것이 십계명이죠. 그렇지만 아직도 아, 우리가 은혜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구약의 율법이 뭐 그렇게 필요합니까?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산상수훈에 분명히 선언한 말씀 기억할 거예요. 읽어봅시다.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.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. 아멘. 우리 주님이 왜 오셨다고요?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고, 율법의 참된 의미를 제대로 세우게 하시려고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라, 진짜 뭐가 살인의 출발인지 아느냐, 마음에 이미 미워하는 것 자체가 살인이다. 간음, 실제로 행하는 간음 참 중요하지만은, 이게 참 문제지만은 마음에 음욕을 품는 것 자체도 간음이다. 우리 주님께서 그 십계명의 뿌리까지, 그 정신의 뿌리까지 철저하게 적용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, 십계명의 근본 정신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, 제대로 이 기독교 윤리를 실천하는 것, 심령에 제대로 새길 것이 꼭 필요하답니다. 이 복음을 깨달은 사도 바울도 그래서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어떻게 선포하느냐, 이 말씀도 읽어봅시다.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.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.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율법을 어떻게 한다고요? 굳게 세운다라는 거예요. 오늘날 신앙을 이상하게 생각해서 은혜로 구원받았으면 끝나지, 내 마음대로 살아야면 되지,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조차 보다도 못한 윤리와 도덕을 가지고 사는 것, 이게 문제잖아요. 그게 필요 없는 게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굳게 세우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. 이게 다시 제대로 세워져야 교회가 교회되게, 우리 신앙이 참된 신앙되게 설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을 이렇게 선명하게 밝히고 있답니다. 함께 읽어봅시다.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. 아멘. 무엇을 위해서 주신 거예요? 행복을 위해서, 내 행복을 위해서. 그래서 십계명은 하나님 안에서 그 놀라운 사랑을 받으며 참된 자유를 누리고 진정한 행복을 펼쳐주시는 좋은 길이 됨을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이 이번에 이 십계명을 예수님의 복음의 눈으로 새롭게 해석할 뿐만 아니라 지켜행함으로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